페미니즘? 너 혹시
설마
페미니스트.
뭐 그런 거
아니겠지? 인터넷 보니까 가관이더만.
지금은 여성 상위 시대지.
이미 평등한 세상인데
딱히 불편한 거 없었는데?
그거 역차별 아니냐? 권리만 찾지 말고 의무도 다해야지.
뭐가 문제야?
여성이 약자는 아니지.
같은 여자가 봐도 좀 극성스러워.
페미니즘이 지금 시급한 문제는 아니잖아?
난 차별에 반대하지만
페미니즘은 아니야.
괜찮아요. 말해요, 당신을.
말하세요.
당신의 지금
페미니즘. 페밍아웃! 예!